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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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뜨거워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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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구해줘.
어디 가시나요? 이렇게 운동화를 열심히. 어디 가시죠?
지구를 지키러 갑니다.
플라스틱만 있으면
지구가 뜨거워져.
지구가 뜨거우면
심각한 문제 생겨.
미세먼지 많아지면
지구가 병이 들지.
지구가 병이 들면
우리도 병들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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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뜨거워요.
자, 오늘의 촬영 장소고요. 네, 우리는 쓰레기가 있는 곳을 치우려고
뜨거 뜨거
저쪽으로 넘어가 보자. 이 똑같은 데가 있어, 몇 군데.
아, 그래? 그래?
여기 쓰레기장이 몇 군데 있으니까.
언니 주세요. 이거 들고 와. 응, 주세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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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구해줘.
어디 가시는 건가요?
지금 이제 지구를 구하러 가는 중입니다.
지구를 구하려면 뭘 해야 되죠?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야죠.
아, 그렇군요.
네.
굉장히 당연하지만 중요한 얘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뭐 들고 계신?
지구소호대입니다.
아, 지구 수호대세요?
네.
카메라를 들고 계시길래.
제가 낱낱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두두두두. 쓰레기 가만두지 않겠어.
그러면은 저기 뭐야, 지구 환경을 생각한다면 뭘 해야 될까요?
네. 나무를 많이 심어서 탄소 배출을 줄여야겠죠?
아, 저기도 너무 당연한 대답이에요.
중요한 얘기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네.
뜨거 뜨거 전기만 있으면
지구가 뜨거워져.
지구가 뜨거우면
생태계가 병들지.
쓰레기가 많아지면
지구가 병이 들지.
지구가 병이 들면
자연재해 일어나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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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뜨거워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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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구해줘.
지금 촬영 중이신데 어때요?
마음이 급해요, 지금 저도.
네.
지금 지구 구하러 빨리 가셔야 돼가지고.
<laughs> 더워요. 하지만 즐거워요.
<laughs> 아유.
탄소 배출을 줄이러 나무를 심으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그대로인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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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뜨거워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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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구해줘.
자, 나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 집에 오셨네요.
네, 이렇게 또 아주 그냥 노급이 푸른데 이렇게 계신데, 오늘 지구 이렇게 앗 뜨거 뜨거 노래를 해보셨고 또 안무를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지구를 지킨 것 같은 어떤 그런 뿌듯함이 있고요. 이 노래가 멀리 멀리 널리 널리 우리 친구들이 많이 불러서 정말 지구를 지키는 건강해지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오길 바랍니다.
끼리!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유후.
뜨거 뜨거.
아, 롤리 롤리 롤리.
<laughs> 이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지금 우리 어떠셨어요?
아, 네, 아, 저 힐링 중.
힐링 중이었어요.
네, 아, 진짜 이렇게 우리 나무 그늘 밑에만 있어도요, 이렇게 소중함을 느끼는데, 이번 노래를 통해서 요즘 진짜 지구 사실 봄, 여름, 가을, 겨울 느끼면서 엄청 막 계절들이 막 이상한 걸 느끼잖아요. 근데 진짜 지구를 보호해야겠다. 우리 한 명이라도 나 하나쯤이야 이런 생각하지 말고 나부터라도 우리 환경을 위해서 정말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노리였습니다. 노리.
뜨거 뜨거.
우리는 오늘도 산으로 오른다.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아, 여러분 오늘
산에 자주 계신 거 아니셨어요?
아, 예, 산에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떨어질지 몰랐고요.
많이 계셨는데.
네, 오늘 이렇게 또 지구 아 뜨거 뜨거 같이 이렇게 노래 춤춰보고 해봤는데, 아, 지금 지구가 많이 뜨거워하고 지구 온난화가 심각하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네. 네.
우리 친구들도 쓰레기 버리지 말고, 그리고 그 쓰레기를 버릴 때도 분리수거하고, 우리 텀블러 갖고 다니기, 그 운동 꼭 잊지 말고 같이 해주는 거 약속. 그럼 안녕 뿅.